그 사람을 잊었다고 믿었지만 마음은 여전히 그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작은 일에 다시 그 얼굴이 떠오르고 이미 지나간 인연이 다시 마음을 두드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지나간 것에 얽히면 괴로움을 만들고 머물지 않으면 스스로 평온해진다. 마음이 괴로운 이유는 아직 과거에 얽혀 있기 때문입니다. 끝난 인연이라 해도 그 인연이 남긴 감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흔적이 남아있을 때 마음은 계속 그곳으로 향합니다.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아직 풀지 못한 감정이 마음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입니다. 잊으려 애쓸수록 더 생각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불씨가 꺼진 것 같아도 바람이 불면 다시 타오르듯 마음속 감정은 억누르려 할수록 더 강하게 되살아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마음을 억지로 다스리지 말고 그저 바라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나는 왜 이 사람을 자꾸 떠올리는가? 사랑해서가 아니라 아직 끝나지 못한 감정 때문은 아닐까? 마음을 고요히 바라보면 이 답을 스스로 알게 됩니다. 알게 되는 순간부터 감정은 천천히 잦아들기 시작합니다. 수타니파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과거의 생각을 놓는 이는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마음을 그대로 바라보는 이는 자유를 얻는다. 지금 해야 할 일은 억지로 잊으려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떠오르는 마음을 밀어내지 않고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마음이 과거의 그림자를 붙잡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그 끈은 서서히 느슨해집니다. 놓는다는 것은 단순히 기억을 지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미워하거나 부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마음을 오늘에 두는 것, 그것이 진정한 놓음입니다. 마음을 그대로 바라보십시오. 그 순간 당신의 마음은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않고 조용히 오늘로 돌아올 것입니다. 잊었다고 믿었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다시 흔들릴까요? 아무 일도 없는데 문득 떠오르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도 그 사람의 모습이 스며듭니다.
이것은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마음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머무는 곳에 따라 세상을 만든다. 과거에 머무르면 과거가 다시 피어나고 오늘에 머무르면 오늘이 드러난다. 당신의 마음이 아직 과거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끝난 인연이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몸은 오늘을 살고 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과거의 순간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음이 기억을 되살리는 이유는 그때의 행복을 다시 느끼고 싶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사라진 것일수록 더 선명하게 기억합니다. 그 시절의 웃음과 따뜻함이 현재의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다시 떠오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흐름을 억지로 멈추려 하면 오히려 더 커집니다. 물속에 잠긴 손을 힘껏 움직이면 물결이 더 요동치는 것처럼 마음도 억누르려 할수록 더 크게 반응합니다. 그러니 마음을 붙잡으려 하지 말고 그저 흘러가는 물결을 바라보듯 지켜보십시오. 나는 지금 무엇을 붙잡으려 하는가? 그 사람인가 아니면 그때의 내 감정인가? 이 물음에 솔직해지면 마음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중화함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는 것은 맞이하고 가는 것은 보내라. 흐르는 것을 막으려 하지 않는 이는 이미 자유를 얻은 자이다. 당신이 떠올리는 것은 끝난 인연이 아닙니다. 이미 지나간 기억 속의 한 장면입니다. 그것을 억지로 밀어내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그것이 흘러가도록 두면 됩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떠오르는 대로 두십시오. 그 순간마다 그것이 이미 지나간 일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면 그 생각은 점점 힘을 잃고 사라집니다. 마음을 오늘에 두는 순간 과거의 그림자는 서서히 희미해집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과거에 머무는 괴로움에서 벗어나 오늘의 자리에서 다시 평온을 얻게 될 것입니다. 놓을까요? 아니면 붙잡을까요? 마음은 이 두 길에서 오랫동안 머뭅니다. 놓으려 하면 아쉽고 붙잡으려 하면 두렵습니다. 이 갈림길에서 사람들은 자주 스스로에게 물음을 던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연민으로 이어지는 인연은 기쁨이 되고 집착으로 이어지는 인연은 괴로움이 된다. 당신이 지금 고민하는 이유는 그 인연을 향한 마음이 자비인지 집착인지 구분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집착은 나를 위해 그 사람을 붙잡는 것이고, 연민은 그 사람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십시오. 나는 이 사람을 정말 사랑해서 생각하는가? 아니면 잃는 것이 두려워서 이렇게 붙잡으려 하는가? 이 물음에 솔직해지면 이미 답은 마음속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주 자신을 속입니다. 나는 이 사람을 위해 이렇게 애쓴다라고 말하지만 그 마음의 뿌리는 사실 두려움과 외로움일 때가 많습니다. 이 마음으로 이어간 인연은 결국 더 깊은 괴로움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자비로운 마음에서 나온 인연은 다릅니다. 그 사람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이라면 비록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 마음은 이미 평온합니다. 붙잡지 않아도 그 인연은 언젠가 자연스럽게 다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수타니파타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집착으로 맺은 인연은 다시 얽매임이 되고 자비로 맺은 인연은 스스로를 묶지 않는다. 이제 당신은 선택해야 합니다. 놓는다는 것은 단절이 아닙니다. 집착으로 얽힌 끈을 풀어내는 일입니다. 붙잡는다는 것도 억지로 이어가려는 마음이 아니라 상대의 행복을 바라보는 연민의 마음이어야 합니다. 당신의 마음이 어디에서 출발하는지 살펴보십시오. 집착에서 비롯된 길이라면 놓는 것이 옳습니다. 자비에서 나온 길이라면 비록 떨어져 있어도 이미 이어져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자비로 채우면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후회하지 않게 됩니다. 그 순간 이미 괴로움은 줄어들고 당신의 마음은 자유로운 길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인연은 우리가 원한다고 멈추지 않습니다. 마치 흘러가는 구름처럼 스스로 움직이고 사라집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흐름을 거스르려 합니다. 떠나야 할 인연도 붙잡으려 하고 이미 흘러간 관계도 되돌리려 합니다. 그렇게 할수록 마음의 괴로움은 깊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모든 인연은 인연의 때가 있고 때가 다하면 스스로 흘러간다. 때를 거슬러 붙잡으려 하면 괴로움이 생긴다. 우리가 괴로움을 느끼는 이유는 흘러가야 할 것을 붙잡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떨어지는 낙엽을 손으로 잡으려 하면 그 낙엽은 더 빠르게 바람 속으로 흩어집니다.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더 빨리 멀어지고 억지로 이어가려 할수록 상처만 남습니다. 그러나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기면 다릅니다. 흘러가는 것을 흘러가게 두는 순간 마음은 서서히 고요를 되찾습니다. 떠난 인연이 다시 돌아오지 않더라도 그 마음은 이미 평온을 얻기 시작합니다. 화엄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업의 흐름은 물결과 같아. 흘러야 할 물결을 막으면 고여 썩고 흘려보내면 맑아진다. 인연도 이와 같습니다. 이미 끝난 인연을 억지로 막으려 하면 마음은 고여 괴로움이 됩니다. 하지만 그 흐름을 인정하면 그 인연은 마음 속에서 맑은 추억으로 남습니다. 놓는다는 것은 그 사람을 지우는 것이 아닙니다. 흘러가야 할 인연이 자연스럽게 흘러가도록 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인연은 괴로움이 아닌 감사로 남습니다. 업의 흐름을 억지로 바꾸려 하지 마십시오. 그 흐름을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은 이미 자유로워지고 새로운 인연은 자연스럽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행복이 좋은 인연에서 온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인연은 언제든 변합니다. 좋았던 관계가 한순간에 멀어질 수도 있고 사랑이 미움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변하는 인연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행복은 마음을 지키는 데서 시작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이는 세상 모든 인연을 이긴다. 마음을 잃는 이는 작은 인연에도 흔들린다. 당신이 괴로운 이유는 그 인연이 떠나서가 아닙니다. 그 인연을 바라보는 마음이 계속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단단히 지키면 인연이 변해도 고통은 크게 줄어듭니다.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억지로 감정을 누르라는 뜻이 아닙니다.
떠오르는 생각을 거부하지 않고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마음이 슬프면 슬픈 대로, 외로우면 외로운 대로 그 감정을 인정하고 그대로 두는 것이 마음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사람들은 자주 인연이 바뀌어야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마음을 지키는 연습이 깊어지면 떠난 인연도 감사의 인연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 인연이 나에게 준 시간과 배움을 떠올리게 되고 떠난 뒤에도 미움보다는 고마움으로 마음이 채워집니다. 중화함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이 평온한 자는 모든 인연을 선하게 본다. 마음이 평온해지면 좋은 인연은 더 소중해지고 끝난 인연도 고마운 인연이 됩니다. 마음을 지키는 순간 떠난 사람을 원망하지 않게 되고 그 사람과 함께했던 순간조차 평온한 기억이 됩니다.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인연을 잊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인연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떠난 사람을 붙잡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연습이 깊어질수록 떠난 인연도 자연스럽게 추억으로 변하고 당신의 마음은 조금씩 행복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놓을 것인가, 붙잡을 것인가는 결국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마지막 선택은 언제나 당신의 몫입니다. 사람들은 자주 답을 찾기 위해 남을 바라보지만 인연의 시작과 끝은 결국 자신의 마음에서 결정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스스로 맺고 스스로 푼다. 마음이 자유로우면 인연도 자유롭다. 인연이 괴로움이 되는 이유는 그 인연이 아니라 그 인연을 붙잡으려는 마음 때문입니다. 놓는 것이 옳은가, 붙잡는 것이 옳은가는 상황이 아니라 마음이 어디에서 출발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이 두려움에서 출발했다면 그 선택은 결국 더 큰 괴로움을 부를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이 자비에서 출발한다면 어떤 선택을 하든 그것은 이미 옳은 길입니다. 한번 마음에 물어보십시오. 나는 이 사람을 다시 이어가고 싶어서 붙잡으려 하는가? 아니면 잃는 것이 두려워서 그러는가? 나는 이 사람을 미워해서 놓으려 하는가? 아니면 서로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 그러는가? 이 물음에 솔직해지면 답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법화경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내린 선택은 이미 올바른 길이다. 자비로운 마음으로 내린 선택은 그 결과가 어떻든 괴로움이 되지 않습니다. 붙잡는다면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 붙잡아야 하고, 놓는다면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해 놓아야 합니다. 이렇게 내린 결정은 이미 평온으로 이어집니다. 놓는다는 것은 끝이 아닙니다. 마음을 자유롭게 하기 위한 시작입니다. 그리고 진짜 인연이라면 붙잡지 않아도 당신 곁에 자연스럽게 머무르게 됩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자유로운 마음으로 결정하는 순간 그 인연은 이미 당신을 괴롭히는 끈이 아니라 평온한 추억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